네, 이제 저희가 엄선한 우리 3위 제품들을 지금부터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위부터 공개를 해볼게요.
풀어봅시다. 짠!
네, 저 이거 제가 이제 또 인트로 촬영 때문에 입어봤거든요.
아, 그래요?
이게 제 사이즈라서 살짝 떠있긴 해요. <laughs> 근데 그건 감안해서 봐주시고, 몰드, 네, 이거 너무 좋았어요.
이거 좋아하시겠어. 밴드.
이 밴드 두꺼워서 더 좋았고요. 밴드가 두꺼운 것도 좋았는데 이 착용감이 너무 좋았어요. 이 몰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니까 와이어가 안에 삽입이 돼 있네요.
네. 아, 이게 아예 안에.
보통 브라에 몰드 따로 와이어 따로 해서 와이어 루프라는 걸 사용을 해갖고 봉제를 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봉제선도 티가 나고 하는데 이거는 몰드 자체를 아예 그냥 안에 와이어를 넣어갖고 찍어낸 거예요.
네. 그래서 되게 편했구나.
그래서
이제까지 이런 무봉브라 제품들 대부분이 그냥 일체형 몰드브라 대부분이 와이어가 없는 제품이 많았어요. 아예 그냥 그 몰드 자체를 그런 모양으로만 만들고 와이어가 아예 없는 브라들이 많았는데 얘는 안에 아예 와이어가 몰드 안에 들어가 있어서.
진짜 딱 포인트를 잘 찝으신 게 뭐냐면 그래서 진화한 게 바로 이거예요.
네. 이건 진짜 저는 저한테 안성맞춤인 브라 같아요. 일단 이 브라 자체가 이게 없어서 좋아요.
이 밴드.
후크를 끼는 부분이 없어서. 저는 사실 이거 너무 불편하거든요.
아, 탈부착 싫어하시는구나.
네, 탈부착을 싫어해요. 왜냐면 저는 그냥 평소에 입는 브라는 제가 스포티한 의류를 많이 입기 때문에 이런 그냥 일체형 스트랩이 사실 편해요.
그죠?
빨 때도 그렇고 이게 툭툭 빠져버리는 것도 되게 불편하고, 특히 이 철제 부분이, 브라의 철제 부분이 되게 사실 좀 아프거든요.
맞아.
운동할 때도 그렇고 불편하긴 해요.
그렇겠다. 여기 살이 좀 있으니까 아프겠다.
네.
<laughs> 뭔가 낑기긴 하겠어.
<laughs>
<laughs> 그렇기는 하겠다.
그렇게 남일 얘기하듯이.
나도 가끔 그래. <laughs>
<laughs> 그래서 이런 라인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거 밑에 밴드도 타이트하게 잡아주고.
이 밴드는 전 정말 좋아합니다. 이 두꺼운 밴드는 정말 좋아하고, 사실 이 밴드 밑에 이렇게 원단이 또 이렇게 돼 있어요.
맞아. 디자인을 하셨네요.
네.
그죠?
그리고 이 팬티 라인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 두꺼운 밴드도 마음에 들고.
네. 그리고 이게 세심한 배려가 또 있어요. 보시면 봉제선이 티가 안 나죠?
없어요. 네.
두 겹을 써서 이렇게 골로 접어서 위에 이 밴드로 한번 눌러줬어요. 이런 거는 진짜 그냥 티셔츠, 얇은 티셔츠, 우리 여름철에 티셔츠에 입기 정말 딱 좋은 그런 아이템.
네. 네, 그리고 저처럼 운동을 자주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타이트한 옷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잘 어울리는 브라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타이트한 걸 입었을 때는 과한 장식이 없는 게 좋은데 이게 딱 좋은 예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너무 좋아요.
그죠? 매끈하게.